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경남은 물론 우리나라 경제를 떠받쳐온 기계산업이 성장 한계에 직면했다는 소식 몇 차례 해드렸는데요.
기계산업이 재도약하기 위해서는 융합화, 지능화를 통한 4차 산업혁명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윤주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창원의 한 중소기업. 생산에서부터 품질 관리, 출고에 이르기까지 제품의 모든 데이터를 컴퓨터가 저장하고 관리합니다. 제조 공장에 첨단 정보 기술을 접목해 자동화 비중을 높인 일명 스마트 공장입니다. 제조업이 경쟁력을 잃어가는 상황에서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한 새로운 생존 전략으로 2년 전 스마트 공장을 구축했는데 경남의 중소기업 가운데 이렇게 갖춰진 곳은 거의 없습니다.
인건비의 문제도 있지만 특히 품질 문제들은 시기를 놓치게 되면 데미지가 크게 됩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빠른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4차 산업혁명이란 제조업과 정보통신기술을 융합해 작업 경쟁력을 높이는 차세대 산업혁명. 선진국들이 이미 이를 주도하는 상황에서 경남의 기계산업이 살아남기 위해선 융합화, 지능화에 앞장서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연구 개발 기간이 길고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기계산업의 특성상 정부와 지자체의 다양한 지원책은 필수입니다.
기존의 그 기계 기술에다가 그다음에 메카트로닉스 기술, 그다음에 조금 더 나아가서는 전자기술까지 같이 융합이 된 그런 형태의 복합 기술을 구축을 해야 그런 그 서비스도 가능하고.
비싼 인건비와 원천 기술 부족 등으로 나날이 쇠락하는 경남의 기계산업. 4차 산업혁명을 재도약의 발판으로 삼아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